보미씨가 대답해주셨습니다 노래도 잘하고 예능도 잘하고 연기도 잘하는 에이스 우리 은지 하지만 사람이 늘 완벽할 순 없는 법 완벽녀 은지도 못하는 게 있다 나아 보미가 봤을 때 은지가 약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일찍 일어나기 일찍 일어나기 <laughs> 아아 어 정답하고 싶다 <laughs> 남주 남주 근데 사실 두 개가 있, 있었는데 네. 섹시댄스보다는 귀요미송을 시키면 은지가 귀요미송? 쑥스러워하더라고요 아. 아, 귀요미송? 어, 어, 칠을 <laughs> 아 치를 어, 떠는데? 아못하겠 치를 떠는데? 1 더하기 1은 귀요미 어, 평상... 1 더하기 1은 더하기는... 기귀요미 에이 기는 귀요미 아. 3등기3기 귀요미 4등기기 귀요미 5더기 어더기 어. 귀요미 6다기5기 귀요미 쪽쭉 제대로 해 줘. 죠6기 6은 아이고 내가 들는다 하트 세트 귀요미 아. <laughs> 하세와육더기육도 <하트 세트. 웃음> 아. 귀요미 아. 아니, 아, 아, 아하. 아, 아하. 그래. 그러니까 아, 그래. <미� 착륙> <미� big asleep> 아, 저 죄송한데, 지금 화보 촬영이 아니거든요. 그냥 완음이 숫자 체크하는 겁니다 아, 좀 더워서. <목소리> <목소리> 지금 안 되는 사람은 나도 두 번. 투블럭이에요. 짐이 쌤면 힘들겠지만.